예, 안녕하십니까. 칩샷올카바 정춘섭입니다. 예, 현재 상황은 공을 좀 많이 띄우려는 상황입니다. 예, 공과 홀컵 사이에 장애물이 많으며 핀이 엣지에 바로 붙어 있어서 불필요하게 많은 런이 생기면 곤란한 경우입니다. 공을 많이 띄우고 바로 세우려는 것이죠. 자, 굴리는 샷을 오른발 쪽에 공을 놓게 되면, 자, 왼손은 항상 왼쪽 허벅지가 기준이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를 보면 9번 아이언 정도로 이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스윙해서 왼쪽 힙을 당겨서 피니시를 하게 되면 지속적으로 9번 아이언으로 치게 되는 겁니다. 자, 공을 몸 가운데로 옮겨 보겠습니다. 자, 몸 가운데로 옮기고 그립 끝을 왼쪽 허벅지에 맞추면 어떻습니까? 샤프트가 아까보다는 많이 눕혔습니다. 이제 샌드웨지가 된 거죠. 좀 전에는 9번 아이언. 보십시오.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되니까 샌드웨지가 됐습니다. 각이 그만큼 눕혀진 거죠. 이제는 백스윙에서 피니시까지 왼쪽 힙으로 양손만 리드해주면 공은 뜨고 구르게 되겠습니다. 자, 시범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공을 가운데 놓으시고 방향은 오른발로 방향과 직각을 놓으시고 왼발은 충분히 오픈을 하시고 백스윙 위치는 현재 위치지만 저는 이만큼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기가 결정을 하시고, 그저 백스윙 힙입니다. 자, 백스윙 힙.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저 백스윙하고 힙만 당겨주면 적당한 속도와 힘으로 공을 쳐주게 됩니다. 만약에 양손으로 공을 치게 되면 공은 많은 거리를 낼 수도 있고 아니면 뒷땅을 실수를 많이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꼭 왼쪽 힙으로 다운스윙을 리드 하시기 바랍니다. 백스윙 힙, 백스윙 힙.
네, 좋습니다. 원퍼팅 거리에 공이 정지할 수 있도록 공을 가운데 놓고, 예, 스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백스윙은 팔로만 30m 위치를 정하시고 히프 두려워 마시고 백스윙 히프로 down lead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해저드와 벙커 등을 너무 의식하지 말고 이제 백스윙을 한 상태에서 왼쪽 히프 당김에 의해서 공이 정확하게 맞아나가기 시작하게 되면 이제는 너무 강하게 하지 말고 속도를 부드럽게 해서 공을 부드럽게 보내고 착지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왼쪽 히프 당김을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셋업 하시고, 예, 백스윙 팔로만 백스윙 하시고 왼쪽 히프를 천천히 당기십시오. 예, 좀 전에보다는 훨씬 더, 예, 공이 잘 뜨고 착지를 잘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오른발에 놓으면 좀 낮게 뜨고 공을 가운데 놓으면 좀 더 높이 뜨고 착지하는 것 외에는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백스윙 위치 결정하시고 왼쪽 히프 당기셔서 30m, 예, 장애물을 피하셔서 효과적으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을 좀 더 띄우고 바로 세울 수 있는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황은 앞에 장애물이 좀 널리 전개되어 있고 핀이 엣지에 바로 있는 상황입니다. 공을 띄우고 정지해야 되며 반드시 장애물을 탈출해야 되는 상황이죠. 장애물을 넘겨야 됩니다. 자, 좀 전에 설명했을 때 오른발에 놓으면 클럽의 각도가 9번 아이언이기 때문에 잘 구르게 되었습니다. 반 띄우고 반 구를 때는 샌드웨지 각도였습니다. 자, 공을 많이 띄우고자 할 때는 공을 왼발로 위치해 놓습니다. 왼발. 왼발에 놓으면 클럽 헤드가 이렇게 바뀝니다. 아까는 굴리고자 할 때는 이렇게 됐죠. 띄우고자 할 때는 이렇게 됐습니다. 많이 띄우고자 할 때는 이렇게 됩니다. 각이 샌드웨지가 60도, 70도, 80도로 바뀝니다. 자, 중요한 것은 백스윙에서 이제 지금까지 했던 것을 그대로 양손 끌기를 해주면 페이스의 각대로 그대로 공을 쳐주게 돼서 공이 뜨는 겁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공을 왼편에 놓고 왼발 열고, 예, 그 클럽 헤드는 전체적으로 타켓 방향으로 맞추게 되면 공은 이렇게 클럽을 이렇게 눕혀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공을 쳐주면 됩니다. 자, 백스윙 결정하시고, 백스윙 이 정도면 되겠죠. 백스윙 결정하시고 그대로 왼쪽 히프 당겨서 공을 쳐주면 됩니다. 자, 백스윙 결정하시고 히프. 네.
지금 제가 보여준 샷이 공이 많이 뜨기 때문에 흔히 프로들이 하는 로브샷이 아니냐, LOB입니다. 랍샷이 아니냐, 이렇게 보시면 일반적으로 로브샷을 할 때 프로들이 백스윙 높이, 부드럽게 피니시, 이렇게 연습하는 걸 많이 봤을 겁니다. 그러면 큰 스윙으로 한 샷의 결과가 그렇게 좋을 것이냐? 큰 스윙이 클수록 확률은 떨어지게 돼 있죠. 그러면 프로들이 하는 백스윙과 피니시를 통해서 공을 가볍게 띄운 샷하고 제가 하는 가벼운 백스윙의 짧은 피니시로 충분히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음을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스윙을 가급적이면 작게 해서 공을 띄우는 방법, 이것이 바로 로브샷입니다. 현재 하는 샷이 바로 로브샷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공 왼편에 놓고 클럽헤드 목표를 보면 자동적으로 오픈, 충분히 눕혀지게 됩니다. 백스윙 결정하시고 그대로 왼쪽 히프, 그대로 칩샷입니다. 자, 백스윙은 팔로만 해서 30m 위치를 결정하고 다운스윙은 적극적으로 왼쪽 히프로 하시기 바랍니다. 공은 잘 뜨고 공이 착지한 후에는 바로 정지하게 됩니다. 훌륭한 로브샷이 된 것이죠. 이렇게 아주 쉽게 칩샷 올카바를 이용해서 로브샷을 하시기 바랍니다.